서경석 추천주인가요?
아니, 추천주는 아닙니다. 제가 추천. 네?
아, 그럼 방송에서 혹시 이야기하신 적 있으세요?
뭐요? 아니요, 한 적 없어요. 했던 게 괜찮죠.
원칙만 듣고 보면 되게 좋은데.
근데 이게 놀랍게도 13전 13승을 했어요.
네. 예.
대신 정말 느낌이 오는 것 중에 안전한 회사를 선택하자.
아, 네. 네네. 갑자기 옆으로 좀 얘기가 샜는데.
네.
그래서, 근데 하여튼간 공부는 정말 잘하셨고, 육사 수석도 하셨고, 뭐, 예, 서울대 나온 그 개그맨으로 처음에는 굉장한 주목을 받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좀 특이하게들 이제 보시고.
되게 민망해 하신, 네, 네.
예. 그래서 그 얘기 안 들으려고 참 노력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별로 그런 케이스가 없었으니까.
예.
음,
예, 뭐 쟤네들은 뭐 어디 어디 나온 애들이야 보다는 쟤네들 코미디 참 재밌어 이런 얘기를 좀 들으려고 최선을 다했고, 다행히 그 데뷔 초에는 참 많이들 사랑해 주셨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좋아했죠.
예.
그, 이거 뭐죠? 뭐, 그, 아, 아니, 그렇게 심한 말, 그게 그때는 정말 센세이션이었죠.
그렇게 심한 말을. 네. 네. 네.
그렇게 심한 말을 아니, 그렇게 깊은 뜻이.
정말 참신했죠.
그렇죠. 그게 근데 사실은 이제 저희가 했던 거를 그냥 이 대본화한 거거든요.
어디서 했던 거를요?
과외 같은 거 할 때. 예. 예.
아, 학생들한테.
중고등학교 때 공부했던 거 뭐 좌심방, 우심실, 뭐, 예? 예.
아, 맞아, 맞아, 맞아.
뭐 피타고라스 정리 뭐 이런 게 우리가 그냥 공부했던 거 막 이거 다 넣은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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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 사회 현상을 이제 풍자할 때 쓰는 그런.
아, 근데 그게 막 술술술술 나오니까. 아,
그때 참 힘들었지만 재밌었던 기억. 그 이윤석 씨하고 처음 만난 친구지만 둘이서 뭔가 해보겠다는 마음으로 저희 그 당시 이제 신림동 저희 하숙집에서, 예, 잡아놓고가 아니고 제가 하던 하숙집으로 온 거죠.
음. 아, 잡아놓고. 예. 아, 그 집에서.
예, 그 하숙집 아주머니가 너무 싫어했어요, 이윤석을.
어, 왜요?
하숙비도 안 내고 같이 거의 밥을 심지어 빨래도 내놓으니까 얘가.
아, 아, 하숙집에서.
<laughs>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죄송해서 하숙을 포기하고 제가 이제 오피스텔 하나를 이제 얻어서 이제, 예, 그걸로 나왔죠.
아, 예. 어, 그때 이제 개그맨 뭐 데뷔하고 막 이렇게 잘 되셔서 그런 거잖아요.
예, 조금씩 이제 잘 되려고 할 때 이제 죽어.
아, 그러니까 어려울 때는 이제 하숙집에 있다가 잘 되니까 고생해주신 주인 아주머니를 이제 뒤로 하고, 예.
예. 그때는, 예. 네, 그렇죠. 아, 진짜 오만한 분이시네. 아주 기가 막히게, 예? 정말 배은망덕한 놈으로 잘 포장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몰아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무튼 그렇게 이제 이동을 한 거예요. 예.
어, 근데 그 두 분이 뭐라 해야 되나? 좀 그 엘리트 출신이기는 한데 개그 자체가 신선하기도 했고 그 두 분이 다들 이제 잘 되고 또 이윤석 씨도 지금까지도 되게 왕성하게 활동을 잘하고 계시잖아요. 그 모습이 되게 좋은 선례가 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뭐 사실 아주 왕성하진 않죠. 현재 방송 활동이 아주 썩 훌륭하다고 보진 않습니다. 저는 물론 라디오 프로그램 너무 큰 프로그램을 진행은 하고 있지만 TV가 조금 아쉬워요, 현재.
매일 오전 나오니까.
그래서 하여튼 올해 2022년 목표 중에 하나가 좋은 프로그램, 저하고 좀 맞는 프로그램 적어도 2개 정도는 끌고 갔으면 좋겠다.
음,
최근에 이제 TV 활동이 상당히 미비합니다. 예.
그 와이스트릿 자주 나오세요.
와이스트릿 TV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아까 뭐 진행자 구하신다고. 예, 좀 한번 예, 경제에 관심이 많으니까 한번 주식도 저 되게 관심이 많아요.
네네네네네. 진행 좀 같이. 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주식도.
그 사실 주식이 어떻게 보면 이제 기업에 투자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기업의 본질을 잘 알고 기업의 성장 주기에 이제 함께 하면 되는 거기는 한데, 뭐 말이 쉽죠.
네.
사실은 뭐 실전은 어렵기는 한데, 예전에 중소기업 사장님들 많이 만나가지고 책으로 엮어서 내신 적도 있으시잖아요.
예, 예. 맞아요.
사장하자라는 책.
YTN에 있는 프로그램 진행하면서 약 한 100분 정도 만났던 것 같고요.
예.
그 중에 한 15분 정도의 이야기를 책으로 냈죠.
어, 담아서.
사장하자라고.
오.
예. 그때 제 책에 그 인터뷰를 해주시고 책으로 나올 것을 허락해 주신 회사 중에 현재 잘 나가고 있는 회사가 꽤 돼요.
네. 어?
그때도 잘 됐지만 지금 더 잘 되고 있는 회사.
아, 지금 상장사로서? 좀 말씀해 주셔도 괜찮으신.
MC넥스?
오.
예. 그 MC넥스가 이제 카메라 모듈 예, 지금 계속 앞으로도 아마 전망이 좋을 걸로 봅니다.
맞아요, 맞아요. 오, 그쵸, 그쵸. 지금도 잘 나갑니다.
저는.
오, 맞아, 맞아, 맞아.
자율주행 갈수록 더 저게 되고 있을 거예요.
예. 서경석 추천주인가요?
아니, 추천주는 아니에요. 제가 추천하는.
아, 그 나가도 되나요?
네? 뭐요?
아, 그 방송에서 혹시 이야기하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한 적 없어요.
아, 진짜로?
그러니까
예.
사실 그 주식 이야기를 어딘가에서 해본 거는 오늘이 아마 처음 같은데, 저는 주식엔 관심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예. 네네. 많죠, 누구나 많죠, 지금.
예, 근데 예전에는 그냥 여기서 들은 얘기, 저기서 들은 얘기 이런 걸로 이제 제가 워낙 귀가 또 얇다 보니까 또 주변에 좋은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아, 네네네.
그분들이 뭐 저 잘못되라고 얘기했겠어요. 그래서 받아들이고 다 했는데 그렇게 결과가 좋지 않았어요.
음, 그렇죠.
그래서 제가 어느 날 결심을 했습니다. 그런 어떤 조언들을 듣고 제가 이제 주식을 샀을 때도 결국 책임은 누가 진다?
음, 본인이죠.
본인이 지잖아요. 그래서 내가 질 책임, 시작도 내가 하자 해서 제가 약 한 4년 전번에, 한 5년 전에 이런 결심을 했어요.
네네네. 음, 음, 네.
보통 포트폴리오를 만들잖아요.
네.
그러니까 분산 투자하잖아요.
네네네.
그러지 말자.
몰빵으로 가자. 인생 한 방이다.
<laughs> 그러니까 뭐 이렇게 많지는 않지만 하여튼 여러 개 분산 투자하지 말고 하나만 하되 대신 정말 느낌이 오는 것 중에
예. 네네네. 아, 네.
안전한 회사를 선택하자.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어,
뭐 잘 아시겠지만 누가 들어도 아는 회사.
한 방이 있는 회사. 예, 예, 예.
그전에는 뭐 어디? 뭐 어떻게 했다고?
아, 아, 아.
뭐 이랬다면 뭐 그럼 응?
네.
이런 회사들만 다 아는 거.
한 두 글자만 말하면 다 아는 회사. 예.
그전엔 제가 그런 회사들을 아예 쳐다보질 않았어요. 왜냐하면 너무 느린 흐름이 싫었거든요.
어,
네, 제가 <laughs> 의외로 좀 다이나믹한 걸 좀 좋아하는 스포츠 매니아기도 하고 축구를 좋아하죠.
네. 아, 아, 아,
축구 막 그 특히 수비 진영에서 갑자기 볼을 인터셉트해서 예, 걷어내는 게 아니라 역습하는 그런 형태를 상당히 좋아했었거든요.
네. 걷어내는. 아,
운동도.
오,
근데 역시 그 주식에서도 그런 어떤 다이나믹함이 없으면 좀 싫어했는데 제가 이제 그날 결심을 했어요.
예.
내가 선택하고 길게 가는 대신에 누가 들어도 아는 회사를 투자하고 그리고 약 7% 이상 수익을 보면 미련 없이 매도한다.
네. 음,
이런 저만의 원칙.
음.
자, 몇 가지? 네 가지. 첫 번째, 우량주를 한다.
네네네. 누구나 알만한 회사. 예, 예, 예.
그 다음에 7% 이상 올라가면 무조건 매도한다. 아쉽더라도 반대로 7% 이상 빠져도 손절매한다.
네, 네. 떨어지면? 어.
내가 한다. 누구의 이야기도 듣지 않는다. 내가 필이 왔을 때. 자, 그래서 첫 번째로 그때 했던 게 괜찮죠.
네네네. 원칙만 듣고 보면 되게 좋은데.
근데 이게 놀랍게도 13전 13승을 했어요.
네. 예. 오, 몇 년도예요?
그러니까 5년 전에요. <laughs> 그때 다 좋을 땐가?
5년 전. 5년 전?
네.
네, 뭐 하여튼, 예.
5년, 6년 전에 요걸 제가 한 13종목을 이제 바꿔가면서 하나가 충족을 하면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때 이제 그 바로 14번째가 4년 전이에요.
네네네. 어, 오. 그 13번 7%, 7% 이렇게 나온 거예요?
14번째. 그걸 지금까지 <laughs> 가지고 있어요.
아, 마이너스 7%는 훨씬 더 이렇게 가 있는 거 아니에요?
거기서 이 원칙이 깨진 거죠. 예. 근데 왜 지금까지 가지고 있냐면 전 믿어요, 그 회사를. 그리고 <laughs> 뭔지 아니까 되게 의미심장한 표정을 지으시는데 그 회사가 정말 서서히 이렇게까지 갔다가 다시 이렇게 또 왔는데 여기서 제가 매도 타이밍을 놓쳤고 다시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인데 저는 곧 올라갈 거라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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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회사는 좋은 회사입니다. 회사는 좋은 회사입니다. 음,
하여튼 이 이야기를 좀 마무리해야죠. 그래서 저는 그때 어떤 식으로 제가 투자를 했냐면요.
네,
코로나 전 상황이니까 5년 전, 6년 전 외국 촬영을 갔어요.
네, 예, 네,
홍콩에. 근데 주에 한 번씩 가요.
예,
이번 주에 가서 2박 3일 찍고 왔어요.
음,
그리고 그 다음 주에 한 번 아니고 한 달에 한 두 번을 갔다고 쳐요.
네,
2주 후에 또 홍콩에 갔어요.
네,
아 근데 그 거리에 차가 제가 아는 우리 브랜드 차가 부쩍 많아진 거예요.
예. 그렇죠.
우리 국산 브랜드 차가 2주 만에.
네네네네. 아, 2주 만에?
네. 그러니까 그 피부로 느끼기에.
에이, 그거는 좀, 예, 아무튼.
아니 그 제 느낌에. 아니 그리고 이미 그 전부터 국내 프로그램에도 그 회사의 자동차를 각종 오디션 프로그램에 막 그 경품으로 걸고 이러는 게 느낌이, 아, 이 회사 느낌 좋은데?
어, 네. 음. 아, 네.
샀어요.
네.
여지없이 7% 올르더라고요.
네.
그래서 또 팔고.
어,
그때 이제 제 계좌를 관리해주는 제 친구가 있습니다. 그 신한 S금융투자의 친구인데 그 친구는 제가 이걸 산 걸 보고 말렸어요.
네네네. 증권사 직원. 네.
전화가 왔어요. 너 미쳤냐? 이거 지금 완전 꼭대기인데 왜 이걸? 아니야, 난 지금 앞으로 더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많이도 안 바래. 난 그냥 7%만 오르면 팔 거야. 근데 정말 약 한 달 만에 이제 7% 올라서 팔고.
숫자 7자 좋아하시죠?
<laughs> 그리고 중국 촬영을 갔는데 마트에 막 우리 우유, 분유 막 이런 걸 막, 예?
네. 음. 어, 네.
난리가 났어요. 그 중국인들이.
예, 예, 예.
그래서 또 그 회사에 하면 또 뭐 이런 식이에요.
어, 정말 느낌적이네요.
와이스트리트하고는 좀 안 맞는 어떤 저의 투자 방식인데, 저는 그래도 제가 무슨 70%를 바라보고 사거나 일주일 만에 오르기를 바라거나 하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전략은 13번 다 성공했다.
네. 네. 음, 음, 음.
다만 14번째 이게 지금 오래 가는데 이것도 조만간 요게 해결이 되면 저는 이제 다시 그 전략으로 갈 생각이에요.
어, 가 4년 동안 물려있는. 아. 아니, 근데 그 말씀하신 그 생활 속에서 이렇게 발견하는 전략이 피터 린치도 많이 이제 강조를 하는 아주 좋은 전략이에요.
예.
우리 생활 속에서
피터 린치 전문가신가요? 피터 린치?
예, 주식 전문가.
네, 피터 누구세요?
<laughs> 그 있어요. 머리 하얀 분.
그분 한번 만나봐야 되겠습니다.
예.
저하고 같은 생각이시네요.
예, 그분은 이제 은퇴하신 지가 예, 몇십 년 되셨고요. 예, 근데 이게 전설적인 미국의 이제 펀드 매니저, 예, 마젤란 펀드를 하셨던 분인데,
어느 나라 분? 미국 분이시구나. 네. 워렌 버핏만 알고 저는 뭐 잘 모르는데.
아, 거의 워런 버핏 다음으로 유명하신 분이에요. 피터 린치가. 예, 넘버 2.
그럼 제가 피터 선생님 한번 뵈야 되는데 저하고 일치하네요.
네네네.
네.
아, 근데 그렇게 생활 속에서 발견하는 건 좋은 겁니다.
의외로 괜찮다니까요.
예, 괜찮습니다. 이제 다만 조금 더 이제 분석이 조금 이렇게 들어가서, 예, 펀더멘탈도 이제 같이 봤더라면 좋았을 텐데.
의외로 괜찮아요. 그러면 더 좋죠. 그러니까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린 이유는 우리 이 이사님이 저를 이제 이런 훌륭한 채널에 섭외해 주신 건 너무나 감사한데, 아까 그 대기실에서 뭐 경제 관련해서 나눌 이야기는 거의 없네요.
네. 네.
이 얘기에 제가 조금 죄송한 마음에, 아니 마음 상한 게 아니라 죄송한 마음에 그래도 와이스트릿 시청자분들께 어떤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하나 드려야겠다라는 마음에 아주 어줍지 않고, 하찮은 방법이긴 하지만 그냥 저의 경험을 하나 알려드린 겁니다.
네. 아, 마음 상하셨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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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감대는. 어, 네, 네, 네.
네.
그, 그러면 마지막 그 4년 전, 그러니까 현재 진행형인 그 회사는 어떤 느낌으로 그러면 사셨던 거예요?
네. 네. 그거는 이제 사실, 그러니까 이게
그 회사 제품을 우리가 눈으로 보기도 좀 쉽지 않은데.
원칙들이 많이 조금 흐트러지긴 했는데 이건 제 친구가 추천한 거예요.
아니, 근데 제 친구는 네, 뭐 전문가고 증권사의 직원이고,
아, 13번은 본인 느낌으로 해서 다,
예, 아니 근데 이 친구도 역시 맞았고, 저도 아니 그 회사가 이제 큰 회사인 건 아니까 코스닥에서도 그래도 꽤 이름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때도 주요했어요.
예. 네. 그쵸. 네.
사실은 전략이.
네.
저도 제가 인정하는 큰 회사니까.
예.
근데 세상에 7%를 넘겼는데 서로 합의를 본 거야.
예.
조금만 더 보자 이번엔.
더 가자.
그 10을 기다리다가 그만 그때부터.
아.
근데 더 웃긴 건 그렇게 해서 너무나 많이 내려갔다가 작년, 그러니까 약 1년 전에 그때보다 훨씬 더 많이 결국엔 올라갔었어요.
예. 아.
근데 또 그때 또
그때도 7% 이거를 원칙을 못 지켰고, 또 그 후에 내려올 때도 또 못 지켰고.
타이밍을 또 네, 못 지켰고 완전히 내려갔다가 정말 기적적으로 다시 올라갔는데, 근데 물론 이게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정말 긴 세월이죠. 4년이니까. 4년 동안 한 종목을 계속 가지고 있었으니까 작년 정도, 그러니까 약 1년여 정도 전에, 재작년 말이겠군요.
네, 네, 네.
재작년 말에 정말 좋은 타이밍이 있었는데 그때도 욕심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아,
근데 그때는 제가 참 미안한 게 제 친구는 이제는 매도하자고 그랬어요.
네.
근데 제가 이틀만 기다려보자 그랬다가 이게 1년이 지나버려요.
자꾸 합의가 잘 안 되네요. 아, 진짜 원칙이 중요한 것 같아요. 원칙이. 아.
진짜 어우 시려. 아, 제가 어우, 제가 이게 치아 이게 지금 떼운 게 아니라 이제 이거 뭐 이렇게 임시 치아를 이렇게 씌워놨는데 그걸 오늘 아침에 껌 씹다가 아무 생각 없이 껌 씹다가 그게 떨어져 나가서 지금은 현재 그냥 생 잇몸이 노출돼 있는데 요 물이 들어가니까 시리네요.
<laughs> 오늘 때운 게 뭐 빠졌다고. 예. 아, 예. 아. 예, 노출된 상태. 찬가요? 아, 좀 따뜻한 물 좀 드려야겠다.
아, 차진 않은데 괜찮아요. 따뜻한 건 더 시려요.
아, 진짜로?
막, 으 막 이렇게 돼요.
징.
그러니까 요게 딱 좋아요.
아, 그 느낌 아는데.
아,
예. 저도 애들 젤리 뺏어 먹다가 한번 금니 딱 떨어진 게 어우, 너무 아까운 거야, 막.
세상에. 아니, 금니를 하세요, 요즘.
아니, 이렇게 때우는 거 있잖아요.
네.
금으로 이렇게, 이렇게.
네.
아니, 완전 금 말고.
네. 살색하는데 요즘.
예?
살색.
그래요? 그런 게 있어요?
어머, 그거 몰랐어요?
몰랐어요, 몰랐어요.
요즘은 이제 금색 안 해요. 네, 치아색하고 거의 똑같은 색으로.
아. 야, 오늘 대화의 주제가 정말 스펙트럼이 넓고 좋네요.
네. 괜찮죠?
네. 이 원칙이라는 거는 그 레이달리오라는 형님이 계세요.
네.
그분이 쓰신 책의 제목이 원칙이거든요. Principle.
그 형님 어디, Where are you from입니까? Where is he from?
그분, 아, 잠깐만, 그분이 미국인인가?
아, 주로 미국 쪽.
미국인 맞아요? 아니, 또 어디 개 미국인 뭐 이럴 수도 있어가지고, 뭐 아무튼 간에 그분도 유명한 형님입니다.
아, 그 형님.
네네네.
린치 형님하고 그 달리오 형님 좀 조만간에 책으로나마 저도 섭렵하겠습니다.
아, 네. 네네. 그래서 저희랑 같이 이제 투자 같이 배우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
그러게요.
같이 가르쳐 드리는 거.
와이스트릿 함께하면 투자 이제 투린이가 이제 성장할 수 있는 거네요.
요즘 제가 그런 콘텐츠도 하고 있어요.
투린이. 예, 투린이라고 그래요?
우리 저기 PD님들 주린이, 주린이.
자린이라고 그래요? 아, 주린이. 예.
예.
아, 그건 주식만 하는 사람이고 전반적으로 다 주식, 금, 부동산 전체를 하는 투린이.
아, 전반적으로
근데 투린이 약간 그 뉘앙스가 그죠?
어투가 안 좋다. 예, 어투가 안 좋다.
자린이가 괜찮겠어요? 자린이?
그게 각각 이렇게 되면 부동산 잘 모르시는 분들은 부리니, 그 다음에 코인 잘 모르시는 분들은 코리니, 이런 식으로 부리니, 코리니, 주리니,
네. 코린이. 예. 금은 금 모르는 사람. 금린이?
금리니?
골린이? 골린이는 이 우리 저 서경석의 골프남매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골리니. 맞아요. 아, 저는 지금 한 16년째 골린이여가지고, 예, 17년째 골린이.
골린이. 네. 아, 진짜? 예.
예.
그럼 좀 구독하시고 좋아요. 김주미 프로가 또 가끔 레슨을 해줍니다.
아, 나 안 가르쳐 준다면서요.
아니, 그걸 보라고 해요. 저렇게 이게 1대1로는 가르치시기는 쉽지 않죠, 지금.
아, 자기네 치는 거 보라고. 아, 그러면 그 채널에서 어떻게 하는 건 이제 알려주시니까.
중간중간 시청을 하시면 중간중간 꿀팁이 막 쏟아져 나와.
아, 저는 이미지 트레이닝 해야 되겠네. 이미지 트레이닝.
이미지 트레이닝 뭐.
보면서 혼자.
그냥 거기서 이렇게 해주세요. 예, 최근에 이제 이봉원 형이 너무 연습 스윙을 많이 하는 거예요. 한 번 치려면 막 7번을 연습을 하는 거예요.
아, 필드에서? 아, 동반자들 힘들죠.
그걸 좀 줄여라. 아니, 그거 힘들어서가 아니라 되게 빨리 해요, 그것도.
예. 예.
근데 그거 좀 줄여라 했더니 금세 샷도 안정적이고 거리도 더 많이 나고.
네네네.
반대로 김정렬 형님이 또, 예, 숭구리 형님이 게스트로 나왔는데 그 형님은 너무 스윙 스피드가 안 나오는 거예요.
숭구리당당. 예. 예. 네.
그랬더니 채를 거꾸로 잡고, 예?
예.
헤드를 이쪽에 잡고 줄기가 이쪽에 그 상태로 3번 정도만 연습 스윙을 해요.
예, 예, 예. 네.
그럼 상대적으로 좀 씩씩 시원하겠죠?
샷하기 직전에.
네, 직전에 땅땅땅 하고 딱 해서 했더니 15m가 더 나가는 그런 어떤 꿀팁들이 서경석의 골프 남매입니다.
오, 너무 신기한데요? 아, 그거는 김주미 프로님이 알려주신 거고.
김주희 프로. 예.
아, 네. 아, 서경석 형님이 알려준 것처럼 그러면 안 되니까. 예. 김주미 프로님 덕에.
예, 김주희, 예, 그럼요.
아, 봐야겠다.
제가 뭐 자격이 없는데 뭘 가르쳐 드리겠어요.
아,
저는 근데 이제 이렇게 개인적으로는 제가 나중에 이 이사님하고 뭐 그냥 라운딩을 하면 제가 몇 가지 가르쳐 드릴 겁니까?
네네네. 아, 저는 그런 거예요. 약간 모르겠습니다. 좀 경제적인 걸 많이 생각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필드 나가면 많이 칩니다. <laughs> 본전 많이 쳐야지. 이왕 나와 비싼 돈 내고 나왔는데 많이 치고 가야지.
네. 그거 이제 60대 어르신들 코미디고요.
연습장보다 더 많이 칩니다. 필드 나가서.
예, 이제 더 이상 그런 걸로 자신의 실력을 합리화시키면 안 됩니다.
아, 네.
예, 이젠 성장해야죠.
그래서 예. 예, 등산도 하고요. 암벽 등반도 하고요.
그런 거 많이 하네.
공 찾으러.